오랜만에 백두산 식물탐사를 다녀왔습니다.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다녀왔습니다. 옌지공항에서 바로 이도백화로 들어와서 백두산 자락의 부석림과 빙수천 일대를 먼저 찾았습니다. 부석림의 풍광입니다. 가장 먼저 반긴 식물은 나도 옥잠화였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깊은 산에 있지요. 애기괭이밥 역시 남한에도 있는 식물인데요. 높은 산에서 드물게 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한창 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왕죽대아제비는 남한에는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가 근래에 설악산 단 한 곳에서 자생지가 발견된 식물입니다. 백두산 일대에는 여러 곳에서 많은 개체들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아래를 향해 꽃이 달리기 때문에 자세히 보아야 되죠. 자주종덩굴입니다. 잎의 형태가 매우 변이가 심한 식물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여러 종으로 나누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자주종덩굴로 같은 것으로 봅니다. 분홍 노루발입니다. 노루발 종류 중에서 남한에는 자생하지 않고 분홍색 꽃을 피워서 쉽게 구분할 수 있는 식물입니다. 한국의 재발견 식물탐사대 대원들이 부석림 일대 식물들을 관찰하고 있군요. 백산차도 보입니다. 어린 잎으로 차를 끓여 마시는 식물이죠. 주변에 가면은 향긋한 백산차 향기가 코를 찌릅니다. 생열귀 나무입니다. 남한에서는 강원도 일부 지역에 저지대에서 자라는 나무인데요. 장미의 일종이죠. 둥근 열매가 보통 열립니다. 린네풀은 꽃봉오리를 달고 있었는데요. 풀처럼 보이는 나무이고 린네가 가장 좋아했던 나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명자순은 열매를 달고 있었습니다. 유사한 식물인 꼬리까치밥나무도 아주 많았는데 명자순이 열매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진달래는 이제 꽃을 다 떨구고 잎이 무성한 상태였습니다. 선열리초도 꽃을 피워 반깁니다. 줄기에 날개가, 좁은 날개가 있는 그런 식물인데요. 남한에서는 분포하지 않는 북방계열의 식물입니다.
따딸기가 꽃이 한창입니다. 길가 양지 바른 곳에 큰 무리를 지어서 자라고 있었는데요. 우리가 먹는 딸기하고 같은 속의 식물입니다. 여기에 열리는 열매를 딸기처럼 먹을 수 있지요. 가시오갈피나무도 많았습니다. 아직 꽃은 피우고 있지 않았는데요. 남한에서는 매우 희귀해서 멸종위기로 지정이 되어 있지요. 각시괴불나무의 모습입니다. 긴 꽃자루가 있고 꽃을 줄기 위쪽으로 피어올리는 식물이죠. 빙수천 계곡 주변을 보고 계십니다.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시설들도 많이 했더군요. 발톱 꿩이 다리입니다. 꽃만 보았을 때는 바이칼 꿩이 다리 등과 구분하기 어려운데요. 열매는 확연히 다르죠. 아광나무입니다. 야광나무가 아니라 아광나무죠. 북한에만 있는 식물입니다. 다음은 조선족 마을인 내두촌 일대를 둘러보았습니다. 내두촌에는 인삼을 산에서 장뇌삼으로 키우는 그런 산림들이 있었는데요. 그 일대를 둘러보았습니다. 장뇌삼을 키우는 모습이고요. 숲속에 많은 장뇌삼들이 막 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백두산 아래 첫마을이라는 내두촌 마을에 아주 중요한 농산물이죠. 이곳에서 홍산무엽란이라는 부생난초도 만났습니다. 엽록소가 하나도 없는 희귀난초입니다. 노란색 꽃을 피운 노랑 매발톱도 한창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남한에는 매발톱만 있죠. 숲속에서 산둥굴레를 발견했습니다. 남한에도 더러 있기는 하지만 아주 희귀해서 좀처럼 보기 어려운 그런 식물입니다. 둥굴레에 비해서 키는 작지만 비교적 큰 꽃을 피우는 식물입니다. 별꽃 종류인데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식물로 보입니다. 몇 포기가 숲속에서 자라고 있었습니다.
첫날 일정을 내두촌 마을에서 마감하고 이튿날은 황송포에서 식물 탐사를 시작했습니다. 고위도 지방의 넓은 습지인데요. 희귀한 식물들이 많이 자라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 곳이 바로 이 황송포 습지입니다. 습지에서는 제비붓꽃이 한창이었습니다. 철을 달리하면서 여러 식물들이 꽃을 피워서 아름다운 풍광을 연출하는 습지입니다. 남한에서는 제비붓꽃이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되어 있죠. 은여우가 눈에 띕니다. 백산차도 한창 꽃을 피우고 있었는데요. 백산차뿐만 아니라 변종인 좁은잎 백산차도 여러 그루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백산차에 비해서 훨씬 좁은 잎을 가진 식물이죠. 종은 같습니다. 북한의 명주로 알려져 있는 들쭉주를 만드는 들쭉나무가 꽃을 한창 피우고 있습니다. 진달래과 식물입니다. 남한에서는 볼 수 없는 희귀 식물인 민솜대입니다. 풀솜대와 같은 속에 속하는 식물인데 전체에 털이 없어 보이죠. 아주 순백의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곳 황송포 습지와 습지 주변에는 희귀한 많은 북방계 식물들이 자라고 있어서 탐사대원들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홍개불나무도 꽃이 한창입니다. 홍개불나무는 환경에 따라서 여러 색깔의 꽃을 피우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지요. 풀처럼 키가 작은 월귤입니다. 열매는 먹을 수 있는데 약용식물로서 인기가 높습니다. 남한에서는 몇 군데에서만 자라는 희귀식물입니다. 습지 내에는 넌출월귤도 자라고 있습니다. 덩굴을 뻗으면서 자란다고 해서 넌출이라는 말이 붙은 식물인데요. 북방계 식물로서 남한에는 분포하지 않고 북한에만 자라는 진달래과의 아주 작은 나무입니다. 열매가 크랜베리죠. 콩팥 노루발은 곧 꽃을 피울 태세입니다. 잎 모양이 콩팥처럼 생긴 식물인데요. 남한에서는 울릉도와 강원도 인제에서만 자라는 희귀식물이죠. 조름나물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꽃을 피우는데요. 북방계 수생식물로서 남한에서는 자생지가 적기 때문에 멸종위기종으로 지정해서 보호하고 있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끈끈이 조각도 습지 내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생열기 나무도 자라고 있었는데 키가 작습니다. 아마 습지 근처에서 자라서 키가 작은 것 같습니다. 함경딸기라는 식물입니다. 이 습지에 자라는 식물인데요. 남한에는 없고 이곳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황새풀 종류도 여러 종이 자라고 있었는데요. 참황새풀, 황새풀, 작은 황새풀 등이 이곳에 함께 자라고 있습니다. 버드나무 중에서 습지에 자라는 진퍼리 버들입니다. 키가 아주 커봐야 일 미터도 되지 않는 그런 식물인데 여기에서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세잎 솜대입니다. 역시 남한에서는 볼 수 없는 북방계 식물입니다. 화기가 조금 지났지만 꽃을 피운 몇몇 개체들이 아쉬움을 달래주었습니다. 장지채입니다. 고산 습지에 자라는 외떡잎 식물입니다. 꽃이 조금 진한 상태로서 열매가 익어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왕삿갓사초입니다. 사초 종류 중에서 굉장히 큰 사초인데 남한에서는 대암산 용룹에서만 볼 수 있는 식물이죠. 기생꽃입니다. 줄기 끝에서 한 개 또는 많게는 세 개까지 꽃을 피우는 식물인데 남한에서는 멸종위기종으로 지정해 보호하고 있는 식물입니다. 이곳 습지의 동이나물은 보통의 동이나물과는 달리 꽃의 크기가 매우 작았습니다. 이 동이나물은 변이가 워낙 심한 식물이어서 일단 동이나물로 보았습니다. 황송포에서 백두산 산문 안으로 이동한 후에 천지를 보기 위해서 천문봉에 올랐습니다. 아직 많은 눈들이 백두산 높은 곳에서는 남아 있었습니다. 백두산 식물탐사 삼 일째는 운동원촌에서부터 녹연담까지 도로를 따라 걸으면서 식물들을 관찰했습니다. 여기에 아주 많은 식물들이 있었는데요. 운동원촌을 나서자마자 개벼룩이 반겼습니다. 남한에서도 여러 곳에 자라고 있지만 북방계 식물로서 이곳 일대에는 흔한 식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연령초도 한창 꽃을 피우고 있었는데요. 남한에서도 높은 산에서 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꽃잎이 세 장, 꽃받침도 세 장, 잎도 세 장이죠. 외지치가 보라색 꽃을 자랑합니다.
유럽 원산의 외지치 유사종을 우리가 물망초라고 하는 그런 식물이죠. 백두산 일대 여기저기 아주 많았고요. 구름국화입니다. 백두산 높은 곳에서 볼 수 있는 망초 속에 속하는 식물이죠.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해서 여름까지 꽃을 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숲속에서는 개제비란이라는 귀한 난초도 보입니다. 꽃 색깔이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세심하게 눈여겨 찾아야 찾아볼 수 있는 식물이죠. 좀설행초로 보았습니다. 한라산이나 남부지방의 높은 산에 자라는 설행초와는 달리 잎이 작고 북쪽에 자라는 식물인데요. 같은 종의 서로 다른 변종으로 보기도 합니다. 담자리 꽃나무도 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백두산 높은 곳에 무리를 지어 자라는 식물인데 이곳에서는 한두 그루만이 자라고 있습니다. 구름꽃다지라는 식물입니다. 백두산 높은 곳에 자라는 식물 중에 하나죠. 노랑만병초도 한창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남한에서는 설악산에만 자라는 멸종위기종입니다. 귀한 난초를 하나 더 만났습니다. 풍선난초라는 난초입니다. 북부지방과 백두산 일대에서 자라는 그런 난초인데요. 북방계 식물이기 때문에 남한에는 자라지 않습니다. 까막 바늘까치밥나무라는 떨기나무입니다. 줄기에 온통 가시로 무장한 그런 식물이죠. 남한에는 역시 자라지 않습니다. 돌꽃입니다. 뿌리가 귀한 약재로 쓰이는 홍경천이라는 약재로 쓰이는 식물이죠. 북방계열 식물로서 역시 남한에는 분포하지 않습니다. 가는잎 개별꽃입니다. 잎이 아주 가는데요. 남한에서는 설악산 같은 높은 산에 매우 드물게 자라는 식물이죠. 두메오리나무입니다. 남한의 설악산이나 울릉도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인데 백두산에서는 크게 자란 개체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녹연담에는 진달래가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마지막 꽃을 피운 진달래 모습입니다. 개황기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정선황기와 비슷하게 생긴 한 해 또는 두 해살이 풀인데요. 어, 꽃이 피면서 계속 꽃차례가 성, 생장을 해서 기, 더 길어지는 식물이고요. 넓은 잎 까치밥 나무입니다. 잎이 널따랗게 생겼는데요. 꽃은 붉은 빛이 나는 것에서부터 노란 빛이 나는 것, 녹색의 빛이 나는 것까지 다양합니다. 녹연담의 모습입니다. 녹연담에서 장백폭포를 향했습니다. 장백폭포 가는 길이 잘 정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아서 예전처럼 장백폭포 가는 길에서 여러 식물들은 볼 수가 없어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노랑만병초가 한창 꽃을 피우고 있었고요. 개머위도 꽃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래쪽에서는 이미 열매를 달고 있었는데 이 위에는 꽃을 단 개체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장백폭포의 물줄기는 언제 보아도 시원스럽습니다. 우람한 폭포 소리도 그렇고요. 꽃은 별로 없지만 이 웅장함을 보기 위해서 장백폭포까지 오르는 것 같습니다. 장백폭포 앞에는 사슬의 나무가 군락을 이룹니다. 백두산에서 팀버라인 수목 한계선 바로 밑에까지 군락을 이루어 자라는 나무가 사슬의 나무지요. 다음은 소천지로 향했습니다. 산중 작은 호수지요. 이 주변에도 많은 고산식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먼저 장백제비꽃입니다. 남한에서는 설악산에만 자라는 멸종위기종인데요. 소천지 일대에 많은 개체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노랑만병초도 꽃이 한창이고요.
톱바위치입니다. 잎 가장자리가 톱니처럼 생겨서 톱바위치라는 이름을 가졌는데요. 남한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식물이고 물기가 많은 계곡 주변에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꽃차례에 꽃이 성글게 달리고 꽃자루가 긴 게 특징이죠. 소천지에서 흘러내리는 이 물줄기 주변에 계곡에 붙어서 살고 있습니다. 다음은 곡저산림, 지하삼림이라고도 하는 곳을 탐사하기로 했습니다. 배암나무입니다. 남한에서는 설악산 정상 부근에 몇 개체만이 자라는 그런 나무인데 백두산 일대에는 여기저기에 많은 개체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꽃이 한창이었습니다. 여기서 애기무엽란이라는 또 희귀한 부생난초를 하나 더 만났습니다. 애기무엽란을 보기 위해서 백두산을 찾을 정도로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난초 중에 하나죠. 남한에서는 자라지 않는 북방 계열의 부생난초입니다. 다음은 백두산 탐사의 마지막 날 선봉령입니다. 이도백화에서 연길로 이동하는 중간 지점 정도에 있는데요. 계곡 주변에 많은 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새바람꽃이라는 북방 계열의 바람꽃인데요. 남한에서는 한라산에만 자라는 식물이죠. 자주종덩굴도 많은 개체가 자라고 있었는데요. 백두산의 것들이 잎이 많이 갈라졌지만 여기에 있는 것들은 잎이 그렇게 많이 갈라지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북의 꽃나무는 아주 많은 개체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꽃을 한창 피우고 있었고요. 가지괭이눈입니다. 남한에서도 가장 늦게 꽃을 피우는 괭이눈속 식물인데 여기에 있는 괭이, 가지괭이눈들은 꽃밥이 갈색이 나서 이채롭습니다. 남한에는 다 녹색이죠. 쌍둥이 바람꽃이라고도 하고 바이칼 바람꽃이라고도 하는 바람꽃도 만났습니다. 꽃이 두 개씩 피죠. 호라비 바람꽃과 유사한데 꽃이 훨씬 크고 잎도 더 큰 북방 계열의 식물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자라지 않습니다. 삼 박 사 일간의 백두산 식물탐사는 한국의 재발견 식물탐사대 대원님들과 같이 했습니다. 연길 국제공항을 거쳐서 서울까지 항공편으로 돌아오면서 백두산 식물탐사를 마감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